안녕하세요, 황PD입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제일 작은 지방에 있는 세계 최초 특성화 대학교입니다. 이 대학은 아무도 모를 겁니다. 우선 저도 몰랐고요. 여러분들도 아마 모를 겁니다. 교명을 들어보면 뭐 이런 대학이 다 있어, 이런 말을 하실 것 같은데요. 공유대학, 참여대학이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국립대학 같은데 국립대학은 아니고 국립이 주도한 사립대학이랍니다. 정체가 너무 궁금한데요. 제일 작은 도시에 있지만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가진 이 대학, 과연 어떤 대학일까요? 참, 오늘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자, 그러면 황태TV 시작합니다. 경상남도 거창군 거창읍에 위치한 한국승강기대학교입니다. 황태TV 대학 영상 중 읍에 위치한 대학은 잘 없죠. 위치부터 뭔가 심상치 않습니다. 한국승강기대학교는 승강기 산업에 대한 교육을 중점적으로 하는 학교로는 세계 최초라고 합니다. 한국에 승강기가 도입된 100주년을 기념하고 날로 증가하는 승강기 관련 안전사고 예방과 국내 승강기 산업을 육성하기 위한 정책적 목표와 당시 공공기관 지방 이전으로 인한 군단위 지역으로는 유일한 대학 캠퍼스입니다. 중요한 건 전국에서 남학생 비율이 가장 높은 대학교입니다. 뭐 그렇습니다. 한국승강기대학교는 거창군이 기획한 승강기 밸리 사업의 일환으로 2008년 한국폴리텍대학 거창캠퍼스 부지에 세워집니다. 2009년 대학 인가를 받고 2010년 지금의 모습인 한국승강기대학교가 됩니다. 비교적 최근 지어진 캠퍼스이며 교명은 바꿀 리가 없는 대학이죠. 개교 당시 승강기 기계설계과, 승강기 전기설계과, 승강기 메카트로닉스과, 승강기 보수과 등 5개의 학과로 시작합니다. 진정한 특성화 대학교라고 생각합니다. 역시 세계 최초는 최초입니다. 한국승강기대학교는 특이한 게 산업지원부에 의해 설립되었고 상당한 국가 지원을 받아 국립대이지만 사립대로 분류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재정 지원을 많이 받는 터라 등록금이 국립대 수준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무늬만 사립대 같은 학교입니다. 한국승강기대학교는 취업을 안 하는 게 어려운 대학일 것 같습니다. 한국승강기 산업 전망은 일자리가 많습니다. 그 대신 힘은 들겠죠. 한국의 설치 승강기 대수는 약 80만 대이며 세계 7위 수준입니다. 우리나라 건축업계와 많은 관련이 있고 건축업계는 사실 오르락 내리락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승강기는 설치 후 유지보수가 가장 중요하고 승강기를 설계할 때 수명을 15년 기준으로 잡지만 우리나라 승강기 대부분은 20년, 30년 된 노후화된 승강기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한마디로 승강기 교체가 필요합니다. 일하려고 하는 사람은 없는데 일거리는 많은 상황입니다. 단점은 우리나라 유지보수 업체는 일본의 5배나 있으며 유지보수업 등록을 위한 조건은 상당히 간단합니다. 그래서 중소업체 사장들만 배부른 상황이 돼버렸고 한 사람당 한 달에 100대 이하로 점검할 수 있는 규정 덕분에 점검은 점검대로 하고 사고 출동은 출동대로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한국의 고질병이죠. 기술직에 대한 인식이 안 좋고 서비스를 중요시하는 국민성 덕분에 승강기 업계에서 자기 발로 나가는 사람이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심각한 고령화에 빠져있고 승강기는 없어서 안 될 존재인데 이러한 문제는 제도적으로 해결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점점 고층 건물도 많아지고 고령화 사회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핵심은 이 산업이 아닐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최근 지어진 제1롯데월드 대단하죠. 거기 오픈할 때 제가 그쪽 직원이었는데 주차장만 2시간 돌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뭐 그렇습니다. 한국승강기대학교는 교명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취업률의 끝판왕입니다. 매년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전국에서 5위권 안에 들어가는 대학입니다. 모든 전문대학들이 자기들 학교가 취업률 1위라고 하는데 취업률은 정확히 알 수 없어서 대학들이 광고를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다 믿으면 안 됩니다. 실질적으로는 목포해양대, 농협대, 한국승강기대 같은 특성화 대학교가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승강기대학교 전공은 뭐랄까 실업계 고등학교랑 비슷한 구조입니다. 1학년 때는 과정평가형 기능사반으로 운영하고 2학년 때는 일반반, 과정평가형 산업기사반, 사회맞춤형 협약반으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1학년 2학기가 끝나고 겨울방학 중 희망반 조사를 하는데 1차 희망반, 2차 희망반을 통하여 반 선택을 다시 해야 되고, 물론 성적별로 자르고 대기업반 같은 경우에는 일정 학점 이상을 넘어야 서류 전형에 통과되고 면접까지 봐야 된다고 합니다. 복잡하네요. 반 선택에 따라 본인이 원하는 과정을 선택하는 시스템 같습니다. 뭔가 특화된 느낌이죠. 교육 과정만 봐도 취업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국회의원 탁상공론 덕분인지 승강기 업계 사람들은 정치인, 특히 행정안전부를 엄청 싫어한다고 합니다. 하긴 저도 국회의원은 싫어합니다. 이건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한국승강기대학교 캠퍼스는 뭔가 공부를 위해 만들어졌다는 느낌이 강합니다. 캠퍼스 라이프는 기대하시면 안 되고 특성화 학교에 왔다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있을 건 다 있는데 캠퍼스에 대학로는 없고 주변이 시골 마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승강기대학교는 사건 사고 없을 것 같지만 최근 부실 운영으로 교육부 지적을 받았던 한국승강기대학교가 전 현직 총장 간 소송을 했던 사건이 있습니다. 소유 부동산을 학교 법인에 팔기로 해놓고 제3자에게 소유권을 넘긴 혐의로 전 총장을 고발했고 이를 적극적으로 부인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 총장은 현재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고발을 당해 경찰 조사를 마치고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됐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막은 잘 모르겠습니다. 이와 관련해 기사는 많고 기사 타이틀에 거창군 비리 온상으로 전락하는가 라는 타이틀을 봤습니다. 좀 운영을 잘 하셔야 할 듯 합니다. 이외에도 사건 사고가 좀 있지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한국승강기대학교는 세계 최초 승강기 산업을 중점으로 운영하는 대학교입니다. 취업률만 보면 단연 전 이 학교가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승강기대학교 앞으로도 파이팅입니다.
오늘은 한국승강기대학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승강기, 엘리베이터죠, 엘리베이터. 예전에 엘리베이터 승무원, 엘리베이터 걸이라고 있었는데 뭐 이뻤죠. 그때가 참 일자리가 많았던 것 같은데. 자, 오늘 황태TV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